천백십삼 번. 다음 한 보기의 함수 중에서 에프 마이너스 이일 때 에프 마이너스 이일 때 오를 만족시키는 것을, 이게 무슨 뜻이니? 저 무슨 뜻이야? 이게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X가 마이너스 y는
y는 얼마가 나와야 된다? 오가 나와야 된다 라는 뜻이지. 한마디로 x 마이너스 이, y는 오, 이것을 넣었을 때 성립하는 식을 고르라는 거지. 맞아요, 안 맞아요? 어, 그렇게 해서 찾으면 돼요. 일단 기역. 기역을 보시면요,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봐. 그럼 얼마 나와?
마이너스 사.
그 f 마이너스 이일 때의 값은 마이너스 사가 나오죠. 오가 아니죠. 그럼 기역 돼요, 안 돼? 안 된다는 얘기야. 니은 한번 볼까요? 자, f 마이너스 이일 때 x는 얼마 나옵니까?
오.
오가 나오죠. 얘는 돼요, 안 돼요?
돼요.
얘는 되죠. 그 다음 f 마이너스 디귿 f 마이너스 이일 때 f 마이너스 이일 때 얼마 나와요?
십일.
십일. 돼요, 안 돼요? 택도 없죠. 그 다음 리을 f 마이너스 이일 때 넣어버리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오가 나오죠. 이해 가세요?
네.
그럼 답 뭐밖에 없습니까?
일.
니은밖에 없네요. 답은 몇 번? 이 번 이렇게 되겠네요. 알겠어요? 그리고 선생님 잠깐 여담이긴 한데 잠깐 봐봐요. 멈춰.